막둥이 윤서.
Let's go, 윤.
윤서는 항상 형들과 같이 붙어 있지만 최애 형은 누구인가? 근데 최애 형 골라준다면 진짜 말도 안 되게 행복할 거야.
협박하는 거 아니야?
날 골라.
아, 궁금하긴 하다.
아, 이거 좀 궁금한데? 아.
뭐예요?
잘했어요, 리허설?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리허설 나쁘지 않았어요? 긴장 많이 한 표정이던데?
긴장했지.
윤서를 응원해주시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거는 너무 대단한 거야, 진짜. 우리는 자신감 가져.
오, 사토. 사토.
저 채워주시는.
아, 엄브렐라요.
안 된다, 안 된다.
自己淋过雨就要为别人撑伞。
우산이요.
고르는 거야 지금?
나윤서 참가자의 최형은 과연 누구일까요?
누굴까?
네.
내가 보기엔 나 고를 것 같은데.
궁금하긴 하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 최형에 대한 힌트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미 정해놨어?
뭔 이미 정했어?
나윤서 참가자의 최형은요, 출신 지역이 한국
인가요?
이 아닙니다. 이 아닙니다.
와, 동교도 끝났다.
야, 윤서야, 말 걸지 마라 이제.
이제 말 걸지 마.
그리고 나윤서 참가자의 최형은 3차 미션에서 나윤서 참가자와 같은 팀
과연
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니네. 실롱 골랐네.
뭐야, 실롱이네.
힌트가 아니라 그냥 정답을.
자, 그럼 이제 나윤서 참가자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저의 favorite brother는
Favorite brother.
Favorite brother 바로 후보에 없는 리오 형입니다. 후보에 없는 리오 형입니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야, 실롱 일어났다 앉아.
이게 맞죠?
마음이 아프네 갑자기.
배신자 아니야, 배신자.
이게 맞아?
이게 대반전이네요.